우와. <laughs> 이야, 이 비주얼은 진짜 묵은지 보세요. 이게 나주에서 다 공수해갖고 온답니다. 아니, 여름에는 막 땀이 많이 날 거 아니에요.
저는 땀이 없습니다.
땀이 없어요.
더위를 안 타기 때문에 좀 편한데, 얘기하면
다행이네요.
네, 이건 좀 포항은 좀 켜야 돼요.
네네. 켜도 상관없어요.
소리가 안 들려요.
괜찮아요. 이 소리 들려요, 저는. 마이크 껴가지고.
소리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장비가 좋습니다. 그래갖고 이 소리는 잘 안 들려요. 목소리 잘 들려요. 그렇게 해놨습니다. 세팅. 하나, 둘. 와. 대박입니다, 대박. 이야, 이 냄새. 와. 와. 아. 이게 다 국내산 재료입니까?
네, 맞습니다. 다 국내산이고요.
도리도리. 이게 시그니처고요. 이거는 묵은지입니다. 묵은지. 묵은지. 우와. 어마어마한 화력입니다. 이게 일반 가정에서는 이 불이 지금 안 나오잖아요.
켤 수가 없어요.
그죠?
네. 보기 좋으라고
한번 뿌려보시죠.
들깨까지.
들깨.
깨는 적게.
들깨예요? 참깨?
아, 적게.
적게.
네.
참깨, 참깨.
아, 적게.
아니, 그게 아니라 참깨예요, 들깨.
와, 안녕하십니까, 사모님.
네, 안녕하세요.
너무 미인이세요.
네?
<laughs> 머리 이러면 나옵니다.
네, 네.
<laughs> 근데 살짝 살짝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너무 미인이시고. 이게 지금 메뉴가 어떻게 되고 좀 알려주세요, 사모님. 자, 이쪽으로 좀 해야 보이네요.
이게 일단, 네. 이게 일단 저희 가게 시그니처 메뉴.
아, 시그니처.
도리도리예요. 네.
와, 사장님. <laughs> 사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인터뷰 좀 해주세요. 와서.
앉아, 여기.
이거는 뭐예요?
저희 가게 참치마요 비빔밥이에요.
와. 아니, 하나하나 정성을 다 들여가지고.
네, 마요 참치 비빔밥이라고 마요 직접 이제 본사에서 내려온 마요 소스하고 앉아, 앉아.
네.
마요 소스하고 특제 소스하고 비빔밥의 특제 소스랑 해서 이렇게 맛을 조화롭게 이루어진 메뉴인데 드셔보시면 정말 많이 맛있어요.
그럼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예. 그래요?
네.
한번 이것도 따볼까요, 사장님?
네.
거기서 이제 안 보이려면 오지 마시고요. 이제 편집을 안 하니까. 살짝살짝 괜찮겠죠?
네.
얼굴이.
이거는 저희 가게 묵은지 도리.
보이네. 어머. 이쪽으로 하려 했더니 여기가 이제 좀 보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했습니다. 와. 한번 해보시죠, 이거. 어떻게 이제 배달이잖아요, 여기는.
네네, 배달 전문점인데 <clears throat> 지금 내년쯤에 홀로 나가서 어떻게 한번 홀 장사 한번 해볼까.
아, 홀도 하시려고.
왜냐하면 손님들께서 홀 문의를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예. 그래요. 예.
네.
다른 지점은 또 홀도 하고 하기도 하고 해요. 배달도 하고.
하는 데도 있고 안 하는 곳도 있고요.
아, 그러구나.
네.
한번 해보시죠.
일단 국내산 묵은지예요.
네. 예.
1년 된 묵은지고 저희 가게는 하림.
하림?
네, 하림. 하림 닭고기로만 조리하고 있습니다. 왜 썰어요?
하림 닭거리기만.
네.
서서히, 서서히 한번 해보십시오. 와. 와, 이 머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가 없네, 이 비주얼과 이 냄새. 그죠?
네.
그리고 특히 이제 우리 손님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조제를 무지하게 오래 해요.
네.
진짜 한 땀 한 땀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 정성을 많이 들일수록 맛있을 수밖에 없겠잖아요. 그 시간과 노력이. 손맛이 들어가니까.
이거는 하림 닭다리살이고요.
네.
순살이에요. 여기 김치에 싸서 한번 너무 작다 김치. 드셔보세요.
네네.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너무 맛있어요.
우와. 먹깨비 땡겨요, 여기요,
쿠팡 이츠.
배민, 쿠팡까지 싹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와, 연락 주십시오. 와, 이 지역에 사신 분들은 진짜 다른 지역에는 이런 게 없는 데가 또 있을 것 같은데, 그죠?
네, 많죠.
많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이 도리도리 이 진수의 맛을 볼 것 같습니다. 72시간 숙성시켜요.
네, 소스를 본사에서 내려오는 소스인데 만들고 72시간 숙성시킨 소스로 조리를 해서 만들고 있어요.
아, 처음 봤네. 예? 72시간.
네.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보시죠, 사모님.
네, 드셔보세요.
예.
이 계란찜도 맛있어요.
예. 세상에. 그러면 한 3일 정도, 그죠? 예.
네.
3일 정도 숙성을 시킨다는 건데, 소스를 그 정도 해요.
네.
아, 한번 뜨거울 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뜨거울 때 드셔보세요.
이게 이제 김치, 묵은지, 닭도리, 도리, 묵은지 도리, 도리 그냥 도리예요.
묵은지도리요. 네.
사장님.
네. <laughs> 잘했나요?
닭도리왕, 닭도리왕, 도리의 왕 만났습니다.
요즘 인기가 많이 좋습니다.
네, 맛있어요. 네?
인기가 많이 좋아요.
와, 이거 한번 먹어볼까, 이제?
네, 이제 도리도리 한번 드셔보세요.
도리도리 한번 먹어.
네, 저희 시그니처 닭다리 소스.
깻잎이랑 같이 해서 올려 드시면
응?
깻잎 향이 올라오면서 이제 감칠맛과 같이 더 맛있거든요.
아, 깻잎. 사모님도 한번 드셔보면서.
네. 깻잎에 싸서.
좀 싸서.
네, 드셔보세요.
또
정말 맛있어요.
들어보세요.
네, 네.
하나씩.
네.
썸네일 한번 박아보게.
아, 네.
하나씩 잡아보고, 여기 있잖아요, 젓가락. 그 집게로 한 개 더 저를 집게 줘주시고.
네.
자, 하나, 둘, 여기 보시죠. 이 손만 나오시고요. <laughs> 얼굴은 안 되면.
네.
자, 이건 치고.
네.
네. 하나, 둘, 셋. 안 떨어지게 큐. 셋, 셋, 셋. 와, 멋있다. 오케이. 너무 잘하셨어.
저희 감자도 드셔보세요.
예, 예.
정말 맛있어요.
먹어도 되나요?
아, 그럼요. 카메라 안 보이니까 마음껏 드십시오.
제가 했지만 너무 맛있네요.
제가 이 맛에 반했어요.
와. 와. 그냥 닭도리에 지갑병동 일어나네요.
11호 닭입니다. 11호 닭.
네?
11호 빼닭.
아, 11호예요. 크기가. 와, 이거는 진짜 여기서 먹어보지 못한 맛이다. 이 깻잎하고 먹으니까.
정말 맛있죠?
국물을 이렇게 넣어서 먹고요.
네. 계란찜도 한번 드셔보시고.
네네. 이게 총 몇 가지 정도 들어가는데 72시간이나 육성을 해요.
소스요?
네.
소스는 몇 가지 들어간지는 저는 정확히 알지 못해요.
아, 그래요?
본사에서 내려와서.
와. 이제 이게 우리 그 불닭처럼 전 세계를 한번 찍고 다시 돌아올 그런 맛이네요.
네. 네. 정말 맛있어요.
그죠? 정말 맛있어요. 와. 군더더기가 없고 맛이.
와, 최고다.
간장 베이스 들어가가지고 가쓰오부시 그 맛 나고 맛있어요. 계란 비린 맛도 안 나고.
한번 이거는 이제 어떻게 비벼?
그냥 수저로 이제 비비시면 돼요.
수저로 한번 비벼보실래요?
네.
한번 찍어볼게요.
네.
이 반찬 안 나옵니다.
네.
안 나오고 배달에도 안 나오고.
네.
우리가 이제 먹으려고, 그죠?
아니요, 배달로 반찬 4가지 나와요.
배달 나와요.
네. 배달할 때 반찬 4가지, 공깃밥 하나.
오호. 아, 반찬이 두 가지 더 나와요, 그러면?
네, 한 가지는 이제 김 해서.
아, 김.
네, 김하고 깍두기도 가져와 봐, 자기야.
사장님 김하고 좀 갖고 와보세요. 그대로. 예. 천천히, 천천히 드시면서. 다 똑같이 한번 배달하고 똑같이 해서 큐.
네. 이렇게 소스가 있어요. 이 특제 소스하고 마요.
와.
이렇게 마요가 이제 참치를 덮고 있거든요.
그럼 이걸 시켜도 김하고 그 네 가지를 다 줘요?
네.
반찬을?
반찬은 기본적으로 나가요.
세상에.
반찬 하나, 공깃밥 하나, 계란찜 하나.
아니, 그 배달 시키면 반찬 잘 안 주잖아요.
네.
그죠? 주나?
주는 경우도 많은데 <clears throat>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저는 먹다가 부족한 거보단 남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아, 그래요. 예.
예.
풍성하네요, 정말.
네.
와, 이게 큼직큼직, 그죠?
네.
보세요, 이거. 이 생 야채가 들어가가지고, 또 이제 참치 이게 마요가 잘 나갑니까요?
네, 이거 손님들이 매우 좋아하세요. 저희 가게 모든 이제 사이드를 고객님들이 전체적으로 좋아하시는데, 네, 이 참치마요 비빔밥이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이게 채지.
예. 아, 그래요.
이게 본사에서 나오는 식초 소스로 절인 거거든요.
아, 채지. 아, 식초 소스예요.
네, 근데 이게 킥이에요, 킥.
아,
정말 맛있어요.
이게 포인트네.
네, 포인트예요, 얘가.
예? 맛있다.
네.
와, 어디서 먹어보지 못한 그런 채지 그 맛이네요. 나주표. 진정한 우리 나주의 전통의 맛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이 비빔밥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겠네요.
네, 세 가지 있어요.
세 가지 정도.
네, 클래식은 이제 야채만 들어간 거고, 그리고 이 참치랑 날치알 비빔밥이랑.
이렇게 네.
아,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하고.
한 입 드셔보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와. 와. 그 이제 이 소스를 좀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으니까 이 비빔밥은 우리 도리도리 한번 시켜서 같이 먹으면 끝내주겠습니다.
네. 네. 네.
같이 이렇게 상추하고 이렇게.
너무 맛있다. 어쩜 이렇게 맛있어요? 드레싱이 뭐 땅콩도 씹은 것 같고, 그죠?
네. 땅콩은 모르겠어요.
아, 땅콩 안 넣어요? 와.
맛있죠?
둘이 먹다가 다 죽어도 모를 맛.
<laughs> 아니, 왜 이렇게 고소해요?
그 마요 소스하고
둘이 먹다가 다 죽어서 먹는 맛이에요?
그 비빔밥 소스하고 이게 궁합이 참 잘 어울려요.
아, 궁합이?
네, 신기하게도.
아, 뭐하고요?
비빔밥 여기에 들어가 있는 비빔밥 소스하고 마요 소스하고 그리고 이 무절임.
응. 참치하고, 무절임하고.
네. 이 궁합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와, 진짜 맛있다. 나 이렇게 맛있는 참치가 넣으면 좀 느끼한 면이 있는데, 마요까지 넣었는데, 이 치즈나 이런 게 다 잡아버리네요.
네.
와, 이거 인기 좋죠, 이런 거 다.
네.
와, 특히 이 묵은지. 예?
저희 가게 지금 시그니처만 꺼내온 거예요.
와, 이 묵은지. 1년 정도 숙성된 이 묵은지. 빨리 여러분, 출착쇼가 아니라 배달쇼를 하십시오. 그죠?
네.
여기는 출착을 하면 안 돼.
맞아요.
포장, <laughs> 출발 도착해도 이렇게 못 먹고 집에 갖고 와서 먹어야 되니까 포장은 가능해도 출착도 하시고 배달을 해야 돼요.
전화 주문 주시거나 아니면 포장하시면 전화 주문 주시면 2,000원 할인하고 음료수 서비스 드리고 포장하면은 전화 주문은 이제 <clears throat> 배달이 됐든 포장이 됐든 무조건 2,000원 할인.
아, 포장은. 와, 아, 이거는 다 가까우니까 다 이렇게 인근에서는 다 오시면 너무 좋네요.
네.
인사도 하시고.
한번 드신 분들은 헤어나지 못해 다른 거 못 드시더라고.
네. 아, 그래요. 다른데 플랫폼은 순삭이 돼버리네요.
네.
삭제가 돼버리고 여기로 계속. 와. 이게 한 땀 한 땀 진짜 정성을 다해서 제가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는데, 와, 진짜 정성을 다하시네요. 하나하나 썰 때도 그렇고 이 맛이 여기 다 배겨 있고. 드셔보면 이 닭도리탕, 그죠?
네.
닭도리탕에 그 순위가 올라갈 그런 맛입니다. 72시간 숙성된 이런 양념장, 진짜 닭도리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깻잎에다 싸먹는 또 맛이 또 다르네요.
네.
향이 이제 입안에 전체가 퍼지면서 좀 닭 <clears throat> 느끼한 분도 있잖아요.
네.
많이 드시다 보면은 이게 좀 잡아주고 막 그런 게 있죠.
아, 예, 예. 그죠, 예. 근데 그런 생각을 왜 못했을까요, 전에? 이렇게 맛있는데.
모르겠어요.
저도 많이 닭도리탕 좋아하지만 깻잎 올라온 걸 저희가 이거 처음 봤어요.
근데
저도 이번에.
그렇지.
재밌는 일화를 얘기하자면 이제 아는 언니가 저희 가게 음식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포장을 해가는데 항상 이제 포장해가는데 나 깻잎 싫어, 깻잎 빼줘 이런 거예요. 빼서 보냈어요. 먹고 아 이게 아닌데 싶었나 봐요. <laughs> 그 뒤부터는 깻잎 꼭 넣어달라고 그래요. 깻잎을 잘 본인이 안 좋아해서 넣지 말아 했던 건데 <laughs> 깻잎이 들어가야 더 맛있더라 이 말을 하더라고요.
정말 깻잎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너무너무 맛있어요. 깻잎 때문에 더. 5점 만점에 5점인 리뷰 한번 봐보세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리뷰의 왕, 배달의 왕, 도리도리의 왕. 우리 여기가 무슨 점입니까?
목포 산정점이요.
목포 산정점 기억하십시오. 여기는 배달이라 연락처를 기재해놔야겠네. 그죠? 연락처나 플랫폼 들어가면 다 나오는데, 아, 이렇게 리뷰가 글씨가 있고, 예?
네.
와, 한번 읽어볼까요? 사모님. 누가 쓴 거예요?
아, 밑에 댓글이요?
한번 읽어보세요. 짝짝.
어디 이거?
짧게. 네.
이건 제가 남긴 거고.
아, 그래요?
네, 고객님이 남긴 거.
그거 하나 읽어보세요.
네, 잠시만요.
와. 와. 뭘 시키면 이게 공짜라고요?
모든 메뉴 전 메뉴를 시키면은 기본적으로 나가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나갑니다.
이게요?
네.
와, 닭도리탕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는데? 아니, 저기. 이 계란찜이?
사장님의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서비스와 양, 맛이었습니다. 매번 똑같은 맛있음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이번에도 역시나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평소보다 더 많은 양을 주신 듯 이틀 동안 먹었답니다. 환절기 날씨에 도리네 가족도 모두 무탈하시고 건강하시고 번창하세요.
박수! 아. 도리! 도리!
도리 도리 도리.
도리! 자, 간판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와, 여기는 목포 산정점 061-984-9877 연락하십시오. 와, 도리도리의 최고의 도리의 왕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러분 전화 주시고 배달 어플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배달 지금 시켜 주십시오. 배달 쇼 하십시오. 감사합니다.